얼마 전 당당히 스마트 도시 비전을 선포한 구로구. 그 탄탄한 기반으로 빚어낸 스마트 서비스가 우수 사례로 선정되었습니다. 2018 서울시 우수행정사례 발표회 현장으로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실까요? 12월 21일 서울시청 다목적홀에서 2018 서울시 행정우수사례 발표회가 열렸습니다.
1차 전문가 심사에 이어서 오늘 발기 있는 사례 발표회와 평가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예, 기대하겠습니다.
다수의 서울시 자치구 사례들 중 우수 사례로 선정된 10개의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도록 마련돼 영상 상영, 역할극, 피피티 등 다양한 형식의 발표가 이어졌는데요.
네, 행정우수사례 발표에 오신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로구에서는 스마트 도시, 똑똑한 서비스를 주제로 스마트 서비스를 이용해 구민들의 일상생활 속 편의에 도움을 주었던 사례를 전했습니다.
어린이집과 경로당의 실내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발표를 모두 마친 후에는 화합과 축하를 위한 시상식도 마련됐습니다. 이번 발표회를 통해 구로구의 스마트 서비스를 더욱 실감나게 체감할 수 있었는데요. 구민들의 행복 실현을 위한 다른 구의 훈훈한 이야기도 만나볼 수 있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똑똑한 스마트 서비스로 일상생활 속 작은 선물을 전해준 구로구의 이야기, 저도 정말 흐뭇했는데요. 앞으로도 따뜻한 소식 가득한 구로를 기대해 보겠습니다.